안녕하세요, 사시카입니다. 오늘은 마운티와 함께 거길 갈 겁니다. 어디냐면요, 조공아파트 삼익 삼 차 아파트 정류소인데요.
이번 정류소는 조공아파트 삼익 삼 차 아파트입니다.
저기가 반대편입니다. 일단 이 횡단보도 가보고 반대편으로 가볼게요. 근데 아까부터 왜 말을 안 하죠?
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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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예?
어, 하네요. 네. 해서 다행이네요. 전 또 고장난 줄 알았습니다.
예? 고장 날게요.
아니야, 전원 켜. 삐삐
삐. 전원이 켜졌습니다.
꺼.
삐. 전원이 꺼졌습니다.
이렇게 풍경이 좋죠? 어? 여기는 삼백사 차 아파트네요? 이거 진짜 삼백사 차 아파트예요?
어, 그러네요. 여기 사시 아파트군요.
아닌데요? 그냥 저 오류인가 봅니다.